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데이 오늘은 김인실 테레사입니다. 2022년 지금의 삶은 우리에게 하루하루가 매우 의미 있는 날들인데요. 시간적인 의미와 계절의 변화도 과거처럼 민감하지 못하고 마치 허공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듣게 됩니다. 많이 무뎌진 우리 삶의 방식이 아직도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더워진 날씨가 여름을 느끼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현인의 말처럼 우리에게는 매일매일이 행복해야 할 권리가 있는데요. 그런 행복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고 또 느끼지 못하면 정말 무엇이 행복인 것인지도 감지 못하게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우리 모두에게 해피메이커가 되어줄 준비와 용기 그리고 노력이 필요하겠죠. 지금은 우리 모두가 개별 공간에서 공동의 공간으로 다시 이동하는 시간입니다. 이웃과 사회에서 요구하는 필요한 교양과 에티켓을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점검하고 또 그 준비를 해야 할 5월입니다. 지인들의 안부를 챙긴다거나 우리보다 약자의 입장을 생각하고 도와주는 아름다운 우리 자신만의 해피메이커가 이 작은 공간 속에서도 함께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실천해보면 좋겠습니다. 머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하는 여러분이 자랑스러운 오늘 하루. 김인실 테레사의 투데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글은요. 멈추어야 할 때, 나아가야 할 때에서 준비했습니다. 말초신경은 신체 모든 곳에 퍼져 있으므로 수술을 할 때 가장 작은 상처만 나도 환자는 고통스러워합니다. 따라서 수술 중에 민감한 신경을 마취시켜 환자의 통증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은 전 세계 외과 의사들의 숙원이었습니다. 미국의 한 의과대학 2년생인 모터는 실험을 하던 중 강력한 마취 기능을 가진 에테르라는 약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에테르의 발명은 외과 수술 역사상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에테르는 인체의 신경체계에 강력한 마취 기능을 하며 소량으로도 환자를 잠들게 했고 수술 중에 전혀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에테르는 각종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마취용 약물입니다. 하지만 무엇인가를 얻고 이름에 따라 쾌락과 고통을 생성하는 사람의 또 다른 신경체계는 강력한 에테르로도 마취되지 않았습니다. 에테르를 발명한 모턴은 미국 정부에 특허를 신청하려 했는데 그의 지도교수였던 웰치와 그에게 실험실을 내어준 화학과 교수 잭슨에게 저지당했습니다. 서로 자신의 이름으로 특허를 신청하려던 세 사람의 싸움은 결국 소송으로 비화했습니다. 세 사람은 에테르를 발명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주장하며 각자 자신이 에테르의 발명자라고 소리를 높였습니다. 에테르 발명자라는 명예를 잃을 수도 있다는 상실감에서 오는 통증은 시시각각 그들을 괴롭혔고 몇 년이나 이어진 소송에서 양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결국 잭슨은 정신병에 걸렸고 웰치는 자살로 생을 마감했으며 모턴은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뇌출혈로 사망했습니다. 세 사람은 명예를 잡으려다 생명을 잃었습니다. 환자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 힘을 합쳤던 세 사람은 환자의 신경을 마취시켜 통증을 없애주는 에테르를 발명했지만 이 에테르는 세 사람의 명예욕까지 마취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에테르는 그들에게 통증보다 더 처참한 인생의 비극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에게 명예욕으로 인한 통증은 외과 수술로 인한 통증보다 훨씬 컸습니다. 수술할 때 느끼는 통증은 에테르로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명예욕으로 인한 통증은 너무 강력한 탓에 아마도 죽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명예욕을 마취시킬 수 있는 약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명예와 목숨 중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명예를 택할 것인가, 목숨을 택할 것인가? 명예는 생명을 빛내는 보물이며 생명은 명예를 유혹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1순위로 우리는 항상 생명을 사랑해야 합니다. 명예는 생명의 일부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순리에 따라 본성을 지키고 욕망을 억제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순리를 따르지 않는다면 상처로 얼룩진 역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이냐고 따져 물을 것입니다. 어느 회사에서 직원 야유회를 갔습니다. 교회로 나가니 멋진 풍경이 펼쳐졌지만 회장을 수행하는 비서들은 그의 시중을 드느라 줄곧 이리저리 왔다 갔다 했습니다. 신나는 야유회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회장이고 가장 기분이 들뜨고 행복한 사람은 청소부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백만장자가 된 회장은 평소 1년의 절반 이상을 출장 때문에 자리를 비웠습니다. 직원들은 물론이고 가족들까지도 그의 얼굴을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야유회가 있던 날은 정말 오랜만에 휴일이었습니다. 교회로 나와 깨끗한 공기에 취한 사람들은 신나게 낚시를 하고 바베큐를 즐기고 카드놀이를 하고 춤을 췄습니다. 오직 회장만이 끊임없이 걸려오는 전화를 받으며 때로는 실수한 직원들을 꾸짖고 때로는 물건 대급이 늦어지니 기다려달라는 부탁을 하고 때로는 관계부서의 부당한 요구를 들어주느라 진땀을 뺐습니다. 마음 편히 쉬러 온 야유회였지만 즐겁게 웃고 떠드는 소리와 아름다운 풍경 앞에서 그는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습니다. 초조한 표정으로 풀밭을 왔다 갔다 하는 회장의 모습은 마치 궁지에 몰린 짐승 같았습니다. 그는 비서와 대화를 하며 기분을 풀어보려 노력했지만 여전히 초조하고 불안했습니다. 그는 보관 중인 원자재 가격이 급락하여 고객을 다른 회사에 뺏겼고 창고에 화재가 발생해 막대한 손실을 입었으며 아들이 대입시험에 떨어졌다며 마음대로 되는 일은 하나도 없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잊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탄식했습니다. 저들의 행복이 내게도 전염되었으면 좋겠네. 나를 뺀 모든 사람이 행복해 보이는군. 한편 청소부는 직원들을 위해 즐겁게 고기를 굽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구워주는 고기를 맛있게 먹는 젊은이들의 모습에 절로 미소가 나왔고 눈을 반짝이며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50살을 조금 넘은 그녀는 전체 건물의 청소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출근해서 바닥을 밀고 계단 손잡이와 각종 기구들을 닦은 뒤 쓰레기를 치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힘든 일을 하지만 아주 행복했습니다. 남편은 택배 회사에 다니는데 월급은 많지 않아도 그녀에게는 언제나 자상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인 아들은 성적도 좋고 부모가 힘들게 일하는 것을 이해해주고 검소하게 생활합니다. 시어머니는 건강이 안 좋은데도 집안일을 도와주고 항상 저녁을 차려놓습니다. 그녀는 가족이 둘러앉아 정겹게 대화를 나누며 저녁을 먹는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 그녀는 회장을 가장 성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가난하게 사는 자신도 이렇게 행복한데 호화로운 주택에서 최고급 음식을 먹는 회장은 얼마나 행복할지 상상하곤 합니다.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언제든 갈 수 있고 돈 때문에 골치 아플 일도 없을 테니 근심이라곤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장이 얼마나 불행하게 살고 있는지는 전혀 모르는 채 말입니다.
행복에도 끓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끓는 점은 사람마다 달라 100도가 되어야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 30도에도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장은 물질적으로 풍족하고 막힘없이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지만 행복의 끓는 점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호화주택에서 명품차를 타고 세계 여행을 즐겨도 그의 행복은 끓는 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면 청소부는 비록 가난하지만 삶에 대한 욕구가 높지 않습니다. 행복의 끓는 점이 낮습니다. 그녀에게 행복은 맛있는 요리 한 접시나 식사를 마치고 남편과 산책을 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행복은 결코 가진 것에 비례하지 않으며 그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행복은 가진 돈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끓는 점으로 결정된다라는 말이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행복을 위해 끓는 점을 조금 낮춰보면 어떨까요? 5월 중순을 넘어가는 시간은 무엇인가를 향해 뛰어가는 우리의 가슴 속에 이렇게 속삭이곤 합니다. 세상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똑같이 소유할 수 있는 건 시간과 햇빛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말을요. 매 순간 새로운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으로 시간을 보낼 수는 없지만 우리 스스로 세상과 대화하고 긍정적이고 능동적으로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지막하게 세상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이야기도 잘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세상은 우리에게 충분히 많은 이야기와 현실을 보여주지만 우리는 아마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소홀히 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앞으로만 달려온 우리 모두의 삶에게 한 번쯤 쉬어가라는 세상의 이야기와 나만의 공간 속에서 뒤돌아보고 정리하라는 좋은 충고를 들으며 우리들의 시간과 햇빛을 느껴야 할 의미 있는 한 주들입니다. 웃음과 희망이 더욱 많이 필요한 또 한 주 시작되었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어떤 한 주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것이 지나온 여러 해와 비록 같은 모습일지라도 그 위에 새로운 의미와 색깔을 담는 한 주면 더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닌 다른 누군가로 우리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성숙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곳은 투데이 오늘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 보다 좋은 모습으로 이곳에서 저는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건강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진행의 김인실 테레사였습니다.